안녕하세요. 지금 다시 사러 가고 있어요. 다시 찍을 겁니다. 올릴 거예요. 지금은 문구점에 가는 길. 아주 평화롭게. 아까 찍었는데 다시 한번 끊겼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찍고 있는 것. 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잘 안 보시죠? 그늘로 올게요, 그늘로. 자, 거의 다 왔습니다. 뛸게요, 이제. 뛸게요, 뛸게요, 뛸게요. 이제 여기 다 왔습니다. 이제 멈추겠습니다.
멈추겠습니다.
자, 지금 저희가 산 게 콜라볼, 그리고 제티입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 빨리 가겠습니다.
뛰어요, 뛰어요.
네, 뛸게요. 좀만 기다리세요.
맞아요.
자, 이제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아휴, 힘들다.
뭐였는데? 뭐야?
아, 죄송해요. 동네 이모가 뭐 하냐고 물어봐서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 찍지 말고 바닥을 찍으면 되겠어요.
바닥 찍을게요.
네, 신발이 다 보이네요.
네.
같이 4시, 어?
알겠습니다. 지금 자꾸 말이 섞이는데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요 찍고 안 돌리고 되게 엄청나게 되거든요.
네네. 그것 때문에. 아, 죄송합니다. 저런 이상한 애들이 자꾸 막 그래서요. 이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이상한 애가 자꾸 쫓아와서.
그치 웃기지? 근데 이상한
솔림이 오빠. 솔림이 오빠가 이상한 놈입니다.
손님도 인정합니다.
이제 뛰어가시죠.
네, 인정합니다. <laughs> 나쁜 사람입니다.
자, 이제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자, 이제 집에 왔어요. 찍을 겁니다. 자, 이제 찍을 겁니다.
아까 왜 안 닦았어요?
안 닦았어요.
제가 닦아오겠습니다.
네네.
닦아오겠습니다. 네. 지금 치워드리겠습니다. 기다려주세요.
자, 준비 다 했어요. 이제 만들 겁니다. 자, 이제 준비물 소개할게요. 먼저. 그 전에 닉네임이요. 다 새로 바뀌었어요. 똑같은데 가루코 코나풀 사총사입니다. 이 솔님이 합류해서
네, 지금 얼굴 안 보여요. 괜찮아요.
네, 티셔츠만 보여요.
솔님이 얼굴 보이는 걸 굉장히 싫어하세요.
네. 카라멜을 넣어줄 건데요. 카라멜 무슨 맛 넣어주실 건데요?
초코맛하고 멜론맛 넣어줄까요?
네.
지금 솔님이 점점 목소리도 하고 얼굴만 내밀면 완벽한데 얼굴 빼고 다 했어요. 지금 말도 하고
네.
몸도 이렇게 드러내고
근데 저희도 뭐 얼굴을 안 했잖아요?
얼굴 했잖아요. 저번에. 네, 입이나 얼굴.
입. 네. 얼굴 전체를 안 했죠, 그래도. 그쵸?
근데 아까 정선님은요.
한번 공개해볼까요?
아까 전자레인지 아까 만들 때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그 검정색 비춰서 보여주실 건데, 근데 잘 안 보시면 잘 못 보실걸요?
보여줄 수 있었어요. 솔님도요. 네, 그럼 한 번씩 공개할까요, 그냥?
네, 저도 한번 공개하겠습니다.
네, 일단 정선님부터.
네네네. 네. 아, 괜찮아요. 저도 공개할 거예요. 아, 괜찮아요. 됐어요. 자, 솔님. 이제, 음님. 이제 저도 찍어주세요, 이제. 저입니다.
웃겨요.
됐어요. 자, 이제 준비물은 다 됐고요.
아까 전에 소개했어요.
네. 이거 콜라볼, 그리고 달콤볼, 제티, 카라멜 2개. 이거 없네요.
물.
물하고요. 됐어요. 이거 쓰레기 들고. 정리 핸드폰 빼고.
그리고 접시 2개, 그리고 수저 하나.
네, 이제 제티를 넣어줄 거예요.
제티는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 여기.
네네. 그리고 캐러멜은 여기다 따로.
네, 두 팀을 나눠서 활동할 거예요.
네네. 한 팀은 저어주고요. 한 팀은
아니면 카라멜 녹여서 넣을 거예요?
네.
네, 녹여올게요.
네.
아, 그럼 멜론 맛
여기서 하지 마. 그러면 이 접시를 버려야 돼.
죄송합니다.
네. 갑자기 정선님이 이상한 말투. 네, 멜론 맛은 빼겠습니다. 이 초코맛이기 때문에.
네, 초코맛이기 때문에 초코맛이 어울릴 것 같아요.
<laughs>
드세요, 손님. 저 주세요. 넣어주세요, 솔님.
네, 빨리 돌리겠습니다.
네네.
저희는,
돌리는 팀.
네. 이쪽을 돌렸어요, 이쪽.
20초예요, 20초. 저는 이제 섞는 팀에 합류했어요. 이제 물을 넣어줄 거예요, 물. 물 한 스푼. 꽉 차게 한 스푼.
네, 다 됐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오, 아주 잘 녹여졌네요.
잘 녹았어요. 저희 카라멜 녹여가지고 네, 엄청 잘 녹았어요. 봐봐요.
네, 거의 물을 댈 정도로 이거 20초 만에 되겠네요.
네. 달콤한 냄새가 나요. 네, 지금 넣어줘도 될까요?
네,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이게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 끈적끈적한 느낌 있잖아요.
어떡해, 우리 이거 크림이 됐어요.
괜찮아요. 끈적끈적한 카라멜 들어갑니다.
조금밖에 없네요. 네, 아주 조금밖에 없어요. 이게 하나밖에 없는 거라서 더 없는 것 같아요.
다른 맛 먹어.
다른 맛 한번 넣어볼까요? 근데 아까처럼 그 딸기처럼 망치면 좀 그럴 것 같아서 안 넣어볼게요.
다른 맛이요? 네. 도전은 다음에 해보는 걸로.
이거 넣어봐. 안 넣어져요. 긁어주세요.
그럴 줄 알고 이쑤시개 준비했는데 이쑤시개 없어졌네요. 여기 있네요. 이쑤시개 치우시면 어떡합니까? 네, 은님.
네, 됐습니다.
네.
나머지는 저희 전자레인지님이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을래? 언니 먹어. 맛있어?
조용히 하시죠.
네, 죄송합니다. 맛있네요.
<laughs>
맛있네요.
저 이게 간짜장 뭐랄까 그걸로 됐어요.
네.
자, 이제 네, 3회 연속.
3회 연속.
네. 이제 이거 달콤볼 두 줄, 콜라볼 두 줄 넣어줄 겁니다.
두 줄.
근데 갑자기 말이.
어서 두 줄 넣어주세요. 저희가 콜라볼을 두 줄 넣겠습니다.
얼굴을 공개해도 될까요?
얼굴 이미
공개했잖아요, 어차피.
근데 좀 창피해요.
네. 빨리 일로 콜라보를 해야 돼요.
뭐가 창피해요.
전자레인지 콜라보 두 줄 부탁드립니다.
저희 이미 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잘
방금 지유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부탁드릴게요. 한번 이제 저어볼게요, 이거.
지유님이 지금 PD님.
PD 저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정선님은.
<coughs> 지유님이 감독 and PD예요.
먹고 싶어요.
거의 계속
맛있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거의 제가 다 찍고 있거든요, 지금.
그리고 거의 다 대장에 뭐 명령 같은 거 내리셔가지고.
빨리 주세요.
잠깐만요. 여기다 초콜릿을 넣으면 맛있을까요? 맛없을까요?
맛있겠지?
근데 한번 초콜릿 안 넣어보셔야죠. 저번에 넣어봤잖아요.
아, 그러면 그럴게요.
네, 너 저기요.
다음에 시도해보는 걸로. 또 넣었습니다, 이제.
두 줄인가요, 이게?
콜라볼.
네, 이거 두 줄이에요, 이거 두 줄.
에이, 너무 적다요.
두 줄.
그럼 세 줄씩 넣을까요, 그냥?
아니, 그냥
아니, 네, 세 줄씩 나와요.
네, 그럼 달콤볼하고 콜라볼 한 줄씩 더 넣겠습니다.
저희가 듣겠습니다. 콜라보 한 줄.
콜라볼은 뜯으세요.
아, 뭐야, 내 거 다 써.
초점이 좀 안 잡히네요. 잘 보이시는지.
초점이 엄청 안 잡혀요.
저도 이게 아주 낡은 폰은 아닌데.
제게도 낡은 폰이거든요. 지훈이보다 저는 1년 넘었거든요.
전 이제 한 6개월 정도 됐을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좀 낡은 거거든요.
자, 두 줄 다, 한 줄 다 더 넣었어요. 이제 섞어주시죠.
콜라보 한 입 넣었습니다.
더 넣어야 되지 않아요?
아니, 괜찮아요. 왜 다 더 넣으세요?
아, 제가 오늘 사온 쿠키가 있는데 그거 조금 따서 넣어볼까요?
맞아요. 네네네.
네네, 그럽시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거예요.
지금
해피문인가요?
이거
해피문.
부셔지고 지금 제가 부시고 있어요.
네, 푸시고 있어요.
자, 이제 넣어볼게요. 어머, 터졌네요.
터졌어요.
이거
이 김에 제 동생도 한번 얼굴 공개해볼까요? 이분은 민병혁이라고 합니다.
형님이에요, 형님.
형님, 형님.
근데 좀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형님. 아니,
아니요.
안녕.
안 나가도 돼요.
아, 그럼 시식을 하시던지요.
안 나가도 돼요.
네, 좋아요. 보기만 해요.
그냥 존댓말 써야 돼요. 알았죠?
맞아요.
네, 알겠어요.
근데 다 안 빠졌네. 그쵸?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덩어리 좀.
됐어요, 됐어요.
네, 저 안 했어요.
그 뭐냐, 초코 그게 뭐냐, 초코 내리가 원래
덩어리가 있죠? 그쵸?
과자니까, 덩어리 과자니까.
내가 안 하고 있어, 언니.
괜찮네요. 조금 더 넣어볼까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게 딱 좋아요.
네, 이제 완성됐어요.
아니, 조금만, 아직 조금만 더 넣어.
그냥 조금만 더 넣읍시다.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제 완성됐어요, 이제.
네.
한번 일단 먼저, 아니, 형님 먼저 말고요.
형님부터 한번 시식을. 음님부터.
아니요.
그럼 누구부터요?
민님부터.
민님이요?
아, 피디님부터.
저 유님인데요.
<laughs> 아, 유님이네.
유님부터 피디님
더. 피디님 한번 드셔보세요.
어떠세요?
어떠세요? 근데 형님은 마지막에 드리겠습니다.
되게 맛있네요.
그러면 이제 음님.
어떠세요, 언님?
그다음.
쿠키가 그런지 뭔가 새롭고요. 콜라 맛도
네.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빨리 주세요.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저도 한번
근데
네,
드셔.
손님.
네, 진주님은, 네, 손님은, 네,
맛있네요.
이제 형님.
맛있어요. 처음 보는 얼굴이시죠?
네. 제 얼굴이 쌍쌍입니다.
맛있네요.
얼굴 너무 크게 보여요.
유일한 남자예요. 유일한 남자.
아.
그쵸, 맞죠?
네, 유일한 남자.
맛있네요.
마지막으로
지금 왕처럼 찍고 있습니다.
아주
보세요. 의자 앉은 거 보여주세요.
누구한테 드실까요? 음님이 드실게요. 음님이 돈 다 썼으니까요.
아니야.
네. 음님이 돈 다 쓰셨으니까 음님이 드실게요.
아니, 한 입 더 뻗어주세요.
마지막 한 입 됐습니다.
이건 병에 먹자 수저입니다.
안녕. 예. 아니, 의자에 앉고 있다. 지금 형님이 봐봐요. 형님이 지금 왕처럼 앉고 있습니다.
왕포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네, 기다리면 제가 찍어드릴게요.